자, 오늘은 it that 가보겠습니다. It that이 뭐냐? It that, it that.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 that 뒤에 문장이 이거 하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that 뒤에 문장이 이거 하다. 어디서 들어보셨을 텐데 이 it은 이때 가짜 주어입니다. 가짜 주어고 that 뒤에 게 찐 주어입니다. 찐 주어, <laughs> 진짜 주어. 다시 it은 가짜 주어, that이 진짜 주어. 왜 이렇게 쓰나요? 왜 진짜 가짜를 쓰나요? That은 문장이잖아요. 문장은 당연히 길겠죠? 근데 그 아이를 주어 자리에 넣으면 머리가 엄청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앞이 엄청 커지니까 약간 무게, 균형? 균형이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사실 개인적으로 왜 이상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앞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상해서 뒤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누구 쓴다? It을 쓰는 거죠. 가짜 주어. 이거 뭐랑 비슷해요? It to, to부정사 쓸 때 그것도 가짜 주어, 진짜 주어 이렇게 쓰잖아요. 그거의 문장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흥미있다. 뭐가? 어떤 동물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게 흥미있다. 이제 뭔지 아시겠죠? 이게 찐 주어고, 이게 가짜 주어고, 그죠? 이게 얘라는 거. 응, 가짜 주어, 가짜 주어 역할을 하죠. 이상해. 뭐가 이상해? 네가 그 여자 기다리는 게 좀 이상해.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사실이야. 뭐가? 그가 그 클럽의 그 대표, 그 first president라는 게 사실이야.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놀랍지 않아. 그녀가 쇼핑에서 그녀의 모든 돈을 쓴 게 놀랍지 않아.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찐 주어가 that 뒤에 거고 가짜 주어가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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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에 쓰는 거죠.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죠. 뒤에 주어가 너무 길어서 앞에 가짜 세우고 뒤로 보냈다는 거. 이게 조금 더 균형 있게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실전 가봅니다. 자, that부터 어디까지? 요까지를 보세요, 여러분. 요렇게. 이게 보세요. 아까 앞에 that she went to the party yesterday 이게 주어가 너무 길잖아요. 얘를 뒤로 보낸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뭐라고 쓴다? It was not true. 사실이 아니야. Not true 하고 that 쓰시면 되는 거죠. 쉽죠? 이렇게 that이라는 찐 주어를 뒤로 보내고 that이랑 같이 뒤로 보내고 앞에 가짜를 세우는 거예요. It was not true 이렇게. 그죠? 자, 얘도 해볼까요? 얘는 이제 거꾸로 써보는 거예요. That 그러니까 이게 위에 it is possible 이게 조금 더 균형 있어 보이는데 얘를 앞으로 보내면 she enters a beauty contest.
is possibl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죠? 요렇게 요게 하나의 주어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것도 가볼까요? That부터 line까지 이게 주어가 너무 길죠. 그러면 앞에 가짜를 세우는 겁니다. It is interesting that, 자, 모양을 기억하세요. 이 패턴을 기억하시면 돼요. 하고 she never walk in a straight line을 여기다 써주시면 되죠. 저 팔 아파서 안 쓰는 겁니다. <laughs> 사실대로 이 말씀드리면 <laughs> 다 쓰면 좋지만 팔이 아파요. <laughs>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거잖아요. 이걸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큰 모양을 보시면 돼요. 이 that, 아, 요렇게. 이게 가짜 주어, 이게 진짜 주어. 자, 얘도 마찬가지 that 요렇게 괄호를 해볼게요. 그러면 it is true. 그거 사실이야. That. 자, 얘 찐 쭉 내려오면 되죠. 아, 찐 주어 쭉 내려오면 돼요. 그 다음에 얘도 that 하면 it is surprising. 놀라워. It is that 하고 얘 쭉 내려오면 되죠. 이렇게 하면 맞는 거. 자, 조심하실 거는 요 시제, 이 is인지 was인지 요거 잘 보시라는 거. 요거는 확인을 하셔야겠죠? 자, 넘어갈게요. 이번 주말에 비 올 게 확실해. 자, 이렇게. 이번 주말에 비 올 게 확실해 하면 it is 확실해 하면 certain. 그죠? 하고 that 꼭 쓰셔야 돼요, 여러분. It is certain that it will rain this weekend. 그죠? 두 번째, 로봇이 사람을 도와주는 게 가능해. It is possible. 가능해. That robots could help people. 이렇게. 그 다음에 그녀가 살아있다고 믿어지고 있어요. 믿어지다 하면 it is believed 쓰시면 되겠죠. 믿어지다 수동태로 it is believed that 그녀가 살아있대. She is aliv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동아리 모임에 가는 게 필요해. 네가 가는 게 필요해 하면 it is necessary 필요하다. 이거는 우리 이렇게 쓰시면 it is necessary that you go to the club meeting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그림을 보시면 딱 하나만 보이죠. It, that, it, that, it, that, it, that. 아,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알맞은 거. 자, 이제부터 귀 쫑긋, 눈 크게. 자, 보세요. 자, 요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들 찾아보겠습니다. 너 알아? 자, 안 되는 걸 지워 가셔야 돼요. 자, 그 객관식에서 하나의 꿀팁은 안 되는 걸 지워 가셔야 돼요. What beautiful girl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which도 말이 안 되죠. which beautiful girl이란 말이 없고 that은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고 저것 관계대명사 아니라 저것을 저 예쁜 소녀 쓸 수 있잖아요. who도 안 되죠. 누구도 안 되고 만약도 안 되고 그러면 여기는 that밖에 안 되는 거죠. 저 여기선 저 사람 할 때 저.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세요. 그게 너야. 내가 찐 좋아하는 사람이 너야 할 때 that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거랑 다른 거죠. 이거는 진짜 주어, 가짜 주어가 아니죠. 이거는 뭐냐면 나중에 나올 텐데 강조입니다. 강조. 이 you라는 아이가 원래 어디 있었어요? 이 like 뒤에 있었죠. I like you라고 써야 되는데 정말 강조하려고 앞에 you를 쓴 거예요. 이거랑 제가 그 방금 밑에 나오네요. 여기 that 써볼게요. 우선. 밑에 거랑은 달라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강조로 쓸 때는 제가 쓸게요. 이게 강조로 쓴 거고 얘는 찐주어 가주어예요. 찐주어 가주어 찐가 이렇게 쓸게요. 강조란 아이는 it is that 사이의 아이를 뒤로 넣어서 말이 돼야 돼요. 그죠? 왜냐하면 강조하려고 빌려온 거기 때문에 원래 자리로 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찐주어 가짜 주어는 이 natural 당연해를 뒤로 넣을 수가 없어요. 그쵸? 어디도 넣을 수 없어요. 모양은 비슷하지만 전혀 역할이 다르죠. 당연히 모양이 비슷하면 뭐다? 시험에 잘 나오겠죠. 틀리게 하려고. 어? 이런 나쁜, <laughs> 그죠? 자, 이 주어, 이 you라는 아이를 뒤로 넣었을 때 뒤로 들어가서 있을 자리가 있으면 그건 강조용법이고요. 얘는 그냥 밑에 거 it is natural that은 진짜 주어, 가짜 주어를 나타내는 겁니다. 암튼 답은 that, that 쓸 수 있다는 거 답은 3번이죠. 자, 보기와 같은 것 이제 가봅니다. 이거 뭐예요? It, that, natural 당연해. 뭐뭐 아이들이 부모를 닮는 건 당연해 하면 이거 찐, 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1번 이건 뭐예요? 저것이잖아요. 저것. 저것은 우리 아빠 차, 새 차가 아니야. 이건 말도 안 되고 저것. 2번. 저 소녀 아니? 이것도 말 안 되고. 3번. 이거는 뭐죠? 얘 앞에 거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죠. 파란색 지붕을 가진 집이 마이크 거야. 이렇게 관계대명사고. 4번도 뭐죠? 그가 좋아하는 첫 번째 여자 소녀야 해서 이것도 관계대명사고. 자, 얘는 뭐죠? 지구가 둥근 게 사실이야 해서 찐주어, 진짜 주어를 데리고 오는 that이죠. 그러면 답은 5번이 되겠죠? 자, 뒤로 갈게요. 자, 용법이 다른 거. 자, 이제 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괄호를 하면 싹 보여요. 자, 아까 제가 헷갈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강조랑 찐가 이렇게 쓸게요. 이 두 개. 자, 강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bottle이 뒤로 들어가서 말이 돼야 된댔어요. Bottle 병이라는 게 뭐뭐를 깨다 하는 broke 뒤에 들어갈 수 있죠. 병을 깨다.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그거 병이야, 병! 내가 어제 깬 거 이 말이죠. 그 강조하는 거잖아요. 병, 병, 병. 이렇게. 자, 2번은 확실해. 운동이 우리 건강에 좋은 게 확실해. 이거는 뭐예요? 찐가죠. 이 문장 이 자체가 주어가 되는 거죠. Certain이 확실한 게 뒤로 들어갈 자리가 없죠? 없죠. 얘네 둘은 다른 거 1번, 2번 다르네요. 자, he 주어 들어갈 수 있죠. 이제 아시겠죠? 뒤에 자리가 비어 있어요. 강조는. 탐 teach 뒤에 탐에게 수학을 가르치다. 자리 있죠? 들어갈 자리. 거리야, 거리. 우연히 마주친 게 그 거리. 뭐, 차이점 확실히 보이시죠? It that 사이에 그 단어를 뒤로 넣어서 말이 되면 강조, 뒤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하면 찐주어, 가짜주어. 그죠? 답은 2번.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It that은 시험에 나오는 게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강조냐, 찐가냐. 그리고 that이 어떤 용법이냐. 그죠? That은 제가 여러 번 그 뭐 고등어법에서도 말씀드리지만 that은 여러 개가 돼요. 뒤에 한 자리 비어도 되고 완벽해도 되고 여러 개가 되기 때문에 걔는 뭐 what이랑 할 때는 신경 안 쓰셔도 되지만 방금 앞에서 이제 1번에서 한 것처럼 이 that이 들어갈 자리가 이 자리가 맞는지는 확인할 수 있으셔야겠죠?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that을 쓰는 이유는 진짜 주어가 너무 길어서 뒤로 간 거고 맨 앞에 가짜 주어 it을 세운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